할렐루야. 오늘은 마태복음 135번째 강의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5장 21절로 28절 말씀을 통해서 가나안 여인의 큰 믿음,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가나안 사람이란 어떤 사람일까? 가나안 사람은요, 율법도 하나님도 없는 이방인들이 가나안 사람이에요. 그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께 나와서 귀신 들려서 고통받고 있는 딸을 위해 간구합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을 향해서 네 믿음이 크도다 이렇게 칭찬하셨어요. 예수님은 이 가난한 여인의 기도를 통해서 큰 믿음의 기도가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그 큰 믿음이란 과연 무엇일까? 큰 믿음이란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를 가지고 주님께 나오는 믿음을 말합니다. 가나안 여인에게 오늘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에게는 흉악한 귀신이 들린 딸이 있어요. 그 일로 인해서 어머니는 자기 딸이 측은하고 불쌍해서 견딜 수가 없어요. 그 여인은 이런 자기 딸을 고침받으려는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오늘 주님을 찾아온 거예요. 우리들 가정에 문제가 생긴 것이 있다면 그것을 가지고 예수님 앞으로 나오지 못하는 이유, 그것들은요, 우리들에게 믿음이 없기 때문인 거예요. 우리들에게 문제가 있다면 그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앞에 고백하고 다 아뢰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나 오늘 말씀에 보면 가나안 여인은 예수님이야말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이라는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런 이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찾았단 말이죠. 그 여인이 주님을 찾는 태도를 보면 이런 믿음을 바라볼 수가 있어요. 그 여인이요, 주님을 부를 때 뭐라고 불렀어요? 주 다윗의 자손이여, 이렇게 부릅니다. 이 여인이 말한 주란 구약 성경에서 주로 그 주종관계에 있어서의 하나님, 그 신약에서는 만물의 주 되신 하나님에 대한 칭호로 사용되고 있어요. 신약에서는 하나님을 나타내는 세 가지 명칭이 있잖아요.
이것은 데오스, 일반적으로 말하는 하나님의 칭호예요. 다음에 예수님이 자주 사용하신 이 파테로인데 이 말은 아버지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가나안 여인이 오늘 사용한 큐리오스라는 칭호인데 이것은 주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라는 명칭이 데오스라는 하나님의 명칭, 그 다음에 파테오라고 하는 아버지라는 명칭, 오늘 가나안 여인이 사용한 큐리오스라는 주라는 명칭, 이 세 가지로 하나님을 나타낼 때 신약에서는 주로 썼어요. 가나안 여인은요, 예수님을 주라고 불렀어요. 그리고 다윗의 자손이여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의 자손이란 일반적으로 유대인들이 메시아에 대한 대명사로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그러므로 주 다윗의 자손이라고 한 이 여인의 호칭은 예수님에 대한 바른 신앙 고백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것은 마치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생각나게 할 정도로 아주 놀라운 신앙 고백인 거예요. 이 여인이 외친 첫 마디가 뭐냐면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호소였어요. 이 여인은 예수님의 자비와 긍휼하심에 호소했어요. 우리의 기도는요, 이 여인처럼 하나님의 긍휼하심에 호소해야 합니다. 이 여인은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이 들렸나이다 이렇게 아뢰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요, 그 내용이 분명해야 한다는 겁니다. 만일 나팔이 분명하지 못한 소리를 내면 누가 전쟁을 예비할 것이냐 이랬거든요. 나팔은 진격 나팔이 있고 후퇴 나팔이 있어요. 분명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기 위해서는 분명한 목적을 제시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라는 거예요. 오늘 이 가나안 여인이 주여 올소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우리는 주여 맞습니다, 믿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기도를 해야 돼요. 이 여인은 자기 딸을 고침받으려는 간절한 기도를 주님께 드렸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 여인은 주님으로부터 응답받기까지 많은 시간과 어려운 여러 고비를 넘겨야만 합니다. 이 여인은 이런 고비를 어떻게 넘기냐면 믿음으로 넘겼어요. 믿음으로. 봐요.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께서요, 이 여인의 기도를 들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않아요. 지금 기도의 응답은요, 하나님 편에서 내려주시기 때문에 그 시기와 방법은 오직 하나님의 권한 가운데 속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의 응답이 더디다고 포기하는 기도는 큰 믿음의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가나안 여인은요, 주님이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않으셨지만 그는 기도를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여인은요, 주님이 대답하지 않으니까 드디어 절망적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권면에 따라서 단 한마디의 말씀을 들려주셨어요. 그런데 그 말씀이 응답이라기보다는 절망적인 거절이에요. 봐요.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을 찾으러 왔지 다른 곳 이방인들을 위해서 오지 않았다. 근데 네가 한마디 여기서 얘기해도 나는 너는 몰라 너는. 그런데 이 여인은요, 하나님의 자비하심은 이방인에게도 미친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가나안 여인은요, 주님의 말씀에 위축돼 가지고 물러가지 않았고요, 한 발자국 더 앞서갑니다. 주여, 나를 도우소서. 그녀의 기도는요, 끈질긴 기도였어요. 그런데 이 여인은요, 모욕적인 말로 기도를 거절당해요. 주님은 자기를 도와달라는 이 여인에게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이렇게 말씀해요. 이런 주님의 태도는요, 이 여인에 대한 최종적인 기도 응답의 관문이었어요. 이 여인은 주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자비를 바라는 자신의 믿음을 이렇게 표현해요. 주여, 옳소이다. 그렇지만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 여인이요, 주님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칭찬받은 것은 옳소이다, 맞습니다, 이렇게 말한 그의 태도에 있어요. 인정할 건 인정할 수 있어야 돼요. 인정하지 않고 끝까지 버티면 주님으로부터 결심을 받아낼 수가 없어요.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은요, 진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맞다라는 말이 나와야 돼요. 옳소이다, 이렇게 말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이 같은 믿음으로 주님께 나가는 자들에게 우리 주님으로부터 네 믿음이 크도다, 이런 칭찬을 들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땅히 이 가나안 여인의 기도를 본받아야 합니다. 그는 주님께 찾아 나온 후에 한 번도 후회하거나 주님 곁을 떠난 일이 없었어요. 응답은 없었지만 간구를 중단한 일도 없었어요. 즉 기도를 멈추지 않았단 말이죠. 우리도 이 여인의 믿음을 따라 큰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